사랑이 식빵 형 베개 위에서 뭐해? 형 베개 할래? 형 누워야 되는데 귀여워서 못 눕잖아. 사랑아. 구렁구렁구렁 구렁구렁 골골골골골골. 사랑아, 내 사랑이야. 우리 사랑이야. 내 사랑이야. 귀여워요. <laughs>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좀 이따 가야 돼. 또 평택 내려가면 못 봐. 일주일 동안 또 못 보네. 사랑아, 사랑해요. 잘래? <laughs> 시크한 놈. 시크쟁이. 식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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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빵 굽고 있어. 형 베개인데. 식빵. 썩은 식빵. 색깔이 썩었어. <laughs> 알았어. 사랑이 꼬리 살랑. 아이 귀여워. 또 꼬리 살랑하네. 아이 귀여워요. 잘했어요. 사랑해 사랑해. 형이 사랑해. 사랑이 꼬리 살랑. <laughs> 아이 또 한 번 더 하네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 사랑해. <laughs> 기분이 좋아?